나르시시스트의 특징은 자기중심적이고 자기사랑적인 태도를 가지며 다른 사람들의 감정이나 필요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다양한 복잡한 원인과 요인에 의해 형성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가 형성되는 몇 가지 주요 원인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1. 과잉 보호와 칭찬. 어린 시기에 과도한 보호와 칭찬을 받는 경우 개인이 자신의 능력과 가치를 과대평가하거나 타인에 대한 고려 없이 자기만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자아 개발이 적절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2. 부적절한 양육 스타일. 부모의 양육 스타일이 너무 허용적이거나 너무 제한적인 경우 개인은 자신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거나 자기 개발에 필요한 경험을 충분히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나중에 자아가 불안정하게 형성될 수 있습니다. 3. 외모와 성공에 대한 과도한 강조. 사회적인 가치를 외모나 성공에만 연결하는 문화에서 자라면 개인은 자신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거나 상대적인 성공만을 중요시할 수 있습니다. 4. 외상 경험. 어릴 때나 성장 과정에서 외상적인 경험을 한 경우 개인은 자아 방어를 위해 나르시시즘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자아 보호의 방식으로 자기를 지키기 위해 고립되거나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려는 경향을 낳을 수 있습니다. 5. 감정적인 결핍. 나르시시스트는 보통 자기 자신에 대한 깊은 불안감이나 감정적인 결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어릴 때 충분한 정서적 지지를 받지 못한 결과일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자기를 보호하려는 태도를 취할 수 있습니다. 6. 사회 문화적 영향. 현대 사회에서는 자기 홍보와 자아 중심적인 태도가 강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셜 미디어와 같은 플랫폼에서 자신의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것이 강조되면 개인은 이를 너무 과장하거나 중요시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7. 성격적 특성. 개인의 성격적인 특성도 나르시시즘 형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존감이 낮거나 대인관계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은 나르시시스틱 특징을 보일 수 있습니다. 8. 자아방어 메커니즘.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자아 방어 메커니즘을 사용하여 자신의 불안한 감정을 회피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메커니즘은 자아를 보호하고 상처를 줄이는 역할을 하지만 과도하게 사용될 경우 나르시시즘의 특징을 더욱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9. 사회적 비교와 경쟁. 나르시시스트는 다른 사람들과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비교하며 상대적인 성과나 지위를 중요시합니다. 이러한 사회적 비교와 경쟁은 자기 존중감을 증진시키는 한편 타인의 감정이나 필요를 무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10. 자기 의존도와 무책임함. 나르시시스트는 자기 의존도가 높고 독립적인 편일 수 있습니다. 이는 어느 정도 긍정적인 특성이 될 수 있지만 과도하게 발전하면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을 거부하거나 무책임한 행동을 보이게 될 수 있습니다. 11. 감정 조절의 어려움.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감정을 제어하거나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취약성을 드러내지 않으려는 의도에서 비롯될 수 있으며 타인의 감정에도 민감하게 대응하지 못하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12. 감정적 결속의 어려움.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깊은 감정적인 결속을 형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감정적으로 연결되는 것을 피하거나 어려워하기 때문입니다. 13. 자기 표현의 필요성. 나르시시스트는 자기를 계속해서 표현하고 주목을 받는 것을 필요로 합니다. 이로 인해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거나 주목을 끌기 위해 노력할 수 있습니다. 14. 회복 불가능한 상처. 어떤 사람들은 회복 불가능한 상처나 심리적 충격을 겪은 후 나르시시즘 특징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심리적으로 자신을 보호하고 상처를 회복하려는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원인과 요인들이 서로 조합되거나 강화될 수 있으며 나르시시스트의 특성은 각 개인의 경험과 성격에 따라 다양하게 형성됩니다. 나르시시스트의 행동과 태도를 이해하는 데에는 이러한 다양한 원인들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